신기만 하면 후끈후끈 따뜻한 보온 효과. 알루미늄 원사로 외부열을 차단. 얼음판 위에서도 일반 양말보다 덜 젖는 확실한 보온력. 보온력이 뛰어나면서도 땀을 배출하는 통풍, 보온, 통풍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첨단 과학이 탄생시킨 기능성 열폭탄 보온 통풍 양말.
꽉 막힌 발! 땀이 나서 얼고 극강의 추위에 동창, 동상까지 걸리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알루미늄 소재를 얇고 가늘게 실로 만들어서 두툼하게 짠 특수 보온섬유 양말. 공인기관에 의뢰해서 보온 기능을 확인받았고요. 여기에 땀을 잘 배출하는 통풍까지 잘 되니까 그래서 이름도 보온 통풍 양말.
얼어터진 발가락, 동창, 동상, 이젠 보온 통풍 양말로 걱정 뚝! 겨울철 발 건강 오케이! 알루미늄 소재를 얇게 실로 짠 특수 보온 섬유, 체열 발산을 막아 따뜻하게 뛰어난 보온 효과. 보온력이 뛰어나면서도 땀을 날려주는 니팅 직조로 통풍성까지 up up up! 꽉 막힌 발의 땀을 날려주는 기능성 보온 통풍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알루미늄 원사로 외부열을 차단. 얼음판 위에서도 일반 양말보다 덜 젖는 확실한 보온력. 실제 전문기관 보온효과 테스트 결과 일반 양말보다 300% 더 높은 보온 효과.
추운 겨울 낚시 다닐 때도 발시린지 모릅니다. 겨울엔요, 역시 보통 양말이 최고죠.
겨울엔 발 건강부터 챙기자. 겨울 스키 보드 탈 때 좋은 지역 군인들에게도 작업화 속에 신으면 보온 통풍. 추운 겨울 새벽 출퇴근하시는 분, 겨울철 등산할 때 땀은 날리고 따뜻함은 지켜주고.
아유, 따뜻해요.
후끈후끈하네요.
발이 정말 따뜻해요.
차디찬 얼음 위에서도 알루미늄 소재 섬유로 체열 발산을 막아 단열 오케이. 보세요. 전기가 통하는 실제 알루미늄 원사, 단열 소재로 쓰이는 리얼 알루미늄 원사를 사용한 확실한 보온력. 신으면 따뜻함은 기본, 통풍력으로 발은 쾌적하게. 후끈후끈 열폭탄 보온통풍 양말. 매일 갈아 신으시라고 무려 4세트. 기존가 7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기적 특가 39,800원에 남성용, 여성용 선택만 하세요. 직접 신어보시고 보온 효과가 떨어진다면 100% 전액 환불 약속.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겨울철 단열에 사용되는 알루미늄 소재를 얇고 가늘게 실로 만들어서 두툼하게 짠 특수 보온 섬유. 발을 얼게 만드는 땀을 날려주고 체열이 발산되지 않으니까 강추위에도 발이 얼지 않고 따뜻합니다. 따뜻함은 지키고 통풍력은 up! 보온 통풍 양말 꼭 선택하세요.
올겨울 한랭 질환자 300명 넘었다. 저체온증, 동창, 동상 대처 요령. 겨울 양말의 황제, 내 발의 열폭탄 보온 통풍 양말. 첫째, 첨단 과학이 숨은 핫 보온 양말. 알루미늄 소재를 얇게 실로 짠 특수 보온 섬유. 체열 발산을 막아 따뜻하게 뛰어난 보온 효과. 보세요. 전기가 통하는 실제 알루미늄 원사. 알루미늄 원사로 외부열을 차단. 얼음판 위에서도 일반 양말보다 덜 젖는 확실한 보온력. 단열 소재로 쓰이는 리얼 알루미늄 원사를 사용해 확실한 보온력.
아들이 보내준 보통양말 덕분에 발 시린 줄 몰라요. 발에 땀도 안 차고 정말 따뜻해요.
둘째, 편한 착장감. 늘 보송한 느낌. 두껍기만 하고 축축해지는 양말은 NO! 슬림한 느낌이면서도 땀을 날려주는 니팅 직조로 통풍성까지 up up up! 꽉 막힌 발의 땀을 날려주는 기능성.
발은 정말 따뜻한데 바람은 솔솔 안 쉬는 느낌이에요.
추운 겨울에 부츠 신을 때 통풍도 잘 되고 보온도 잘 돼서 딱 좋아요.
이젠 보온 통풍 양말 꼭 신으세요. 공인기관 보온 효과 테스트 완료! 일반 양말보다 300% 더 강력한 보온 효과 확인! 체열을 지켜주는 보온, 발에 땀을 날려주는 통풍! 그래서 이름도 보온 통풍 양말! 올 겨울은 따뜻한 발 만들어 보세요.
이런 분들 보온 통풍 양말 꼭 필요합니다. 출퇴근 시에도 발을 따뜻하게, 레저 스포츠 즐길 때도, 하루 종일 야외에서 일하는 분도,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주부들, 어르신들, 올겨울 필수템.
땀이 차서 발이 더 빨리 얼어버리는데 통풍으로 말려주면서 따뜻하게 보온해주니까 정말 좋네요.
후끈후끈 열폭탄 보온통풍 양말. 매일 갈아 신으시라고 무려 4세트. 기존가 79,600원에서 50% 폭탄 인하. 기적 특가 39,800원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